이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이렇습니다. 서론입니다. 현대사회는 산업화를 통해 사회가 발전하여 도시 중심의 사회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중에서 여러 가지 도시 문제가 발생하고 이러한 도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도시계획을 도입하였습니다. 이번 실험에서 이천칠 년 제주광역도시계획보고서와 이를 수정한 이천십칠 년 도시기본계획보고서를 사용하였습니다. 우선 이천칠 년 도시계획 키워드로는 이러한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도시계획 키워드로는 이러한 것이 있습니다. 이번 탐구에서 대정 지역을 선택하였고 그 중에서 제주 영어교육도시 사업을 선택하였습니다. 이를 선택한 이유는 국제자유도시의 기반 구축 및 육성이라는 발전 방향에 부합하고 세계 속의 제주로 도약이라는 도시기본계획 목적에 부합하기 때문에 선택하였습니다. 본론입니다. 영어교육 도시는 해외 유학 및 어학연수 수요를 흡수하기 위해, 그리고 중국과 일본을 비롯한 아시아 유학생들을 유치하기 위해, 동북아시아의 교육 허브로 자리잡기 위해 설립하였습니다. 이 사진은 영어교육도시의 조감도입니다. 이천삼 년, 이천팔 년, 이천십삼 년, 이천십구 년의 사진 등을 통해서 개발 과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교육도시의 경제적 영향입니다. 우선 영어교육도시의 경제적 이익으로는 소득 창출효과 연간 약 구백팔십삼억 원이 예상되었을 만큼 긍정적으로 예상하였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국제학교 세 곳의 누적 적자가 약 육천억 원이 될 만큼 부정적인 영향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가 발생하게 된 요인으로는 학생 수 부족과 비싼 학비, 그리고 수억 원의 로열티 지급에 있습니다. 영어교육도시는 일 단계, 이 단계로 개발하고 있으며 이 과정 중에서 갈등이 발생하였습니다. 우선 일 단계에서는 부지 입지 선정으로 인해 갈등이 발생하였습니다. 이곳은 대전 곶자왈에 속하므로 생태학적 가치가 있는데 또한 지하수 특별관리구역에 해당이 될 만큼 보호가 필요하기 때문에 개발을 그만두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도 환경 문제가 여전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개발을 추진하는 제이디씨에서는 식생 조사를 다시 실시하였기 때문에, 그리고 개발 면적을 축소하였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하지만 환경단체에서는 곶자왈을 훼손하는 것은 변함이 없으며 추가적 개발 사업이 불필요하기 때문에 개발을 중단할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리고 학교 추가 설립으로 인해 갈등이 발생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학교를 설립하여서 기존 학교까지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개발을 중단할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결론입니다. 이 단계 개발을 통해서 대학교 설립 계획을 추진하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기존의 빚은 어떻게 해결할 것이며 대학교를 설립한다 하더라도 빚을 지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이는 다시 한번 신중히 생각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해 외국에 있던 한국인과 유학생이 다시 한국으로 들어오며 영어교육도시 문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과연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신중히 생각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개발을 시작한 이천십 년 계획과 이천십칠 년 도시기본 계획 사이에서의 차이점으로는 지속 가능한 환경자원 보호의 부각입니다. 어, 이러한 것을 통해서 제주도에서는 실제로 이러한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공삼공 제주 동북아 환경수도 조성 비전 수립 연구 용역을 통해서 이러한 칠 대 전략을 발표하였습니다. 이러한 것을 통해서 곶자왈을 파괴하는 영어교육도시 개발과 정부에서 실시하는 환경보호 정책과는 모순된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과연 영어교육도시를 개발하는 것이 제주도의 환경을 파괴할 만큼의 가치와 경제적 이익이 있는지 의문입니다. 따라서 영어교육도시 이 단계 개발을 진행하는 것에 대해 다시 한번 신중히 생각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